흘러간 어제 일과 마주한 오늘의 삶 속에 내 주님 계시네. 위태로운 내 삶을 신실한 주의 사랑으로 완성해 가시네. 흘러간 어제 일과 마주한 오늘의 삶 속에 내 주님 계시네. 위태로운 내 삶을 신실한 주의 사랑으로 완성해 가시네. 창조의 사랑이 나를 빚으시고 따스한 숨결 날 온전케 하네. 태초부터 영원토록 그 사랑 내 영혼 붙드시네. 내 모든 삶 속에 참 길이 되시고 이 길 끝에서 날 안아주시네. 내 평생에 모든 순간 그 사랑 내 삶을 인도하시네. 내 삶의 주인이라 깊어진 하루의 끝에서 나 고백하리라.
흘러간 어제 일과 마주한 오늘의 삶 속에 내 주님 계시네. 위태로운 내 삶을 신실한 주의 사랑으로 완성해 가시네. 창조의 사랑이 나를 빚으시고 따스한 숨결 날 온전케 하네. 태초부터 영원토록 그 사랑 내 영혼 붙드시네.
진정한 안식과 풍요는 하나님만이 주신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여섯 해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네가 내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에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광야 생활에 접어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안식년과 안식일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십니다. 먼저 칠 년마다 주기적으로 땅이 휴식하는 안식년 제도는 사람의 생명이 하나님께 근거한다는 믿음을 요구합니다. 이것이 가난한 자들에게 안식년의 소산을 나누는 이유입니다. 땅의 주인과 연약한 이들 모두 자신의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 가지 절기입니다. 유월절에서 비롯된 무교병의 절기, 맥추절, 수장절은 모두 농사력에 근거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은 유목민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 정착해 농사를 짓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 둘 사이를 잇는 다른 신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농경사회로 진입하며 땅의 풍요로움을 얻게 되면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신앙이 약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풍요롭고 배부른 그때에 하나님을 잊을 것을 미리 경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충성스럽게 신앙생활을 이어가기를 바랍니다. 각자 계신 자리에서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